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베란다안에서 키우는 다육이 예쁘게 물들이는 방법 여덟 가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우리 고수님들께서는 잘 아시겠지만 우리 초보 다육맘들한테 조금 어, 도움이 되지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네요. 예, 요렇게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도 이 가을에 살살해져서 기온차가 많이 나게 되면은 요렇게 살짝 물이 들기도 하는데, 어, 요렇게 최대한으로 물이 예쁘게 들게 하기 위해서 한 여덟 가지로 제가 요약 정리를 해 보았는데 하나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우리 이웃님께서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들 예쁘게 웃자라지 않게 또 가을부터는 살짝 물이 들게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흙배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흙배합을 이 상토 성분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이 다육이가 물이 예쁘게 안 들죠. 예, 그리고 또 성장 위주로 되기 때문에 베란다 안에서는 성장을 많이 시키기보다는 최대한으로 짱짱하고 예, 그렇게 해야 예쁘게 살짝 물도 들기도 하죠. 예, 그래서 흙배합을 우리 이웃님께서 이 상토 성분을 최대한으로 일에서 이 정도로 하시고 나머지 팔이나 구 배합을 마사나 에스라이트, 산야초, 예, 이런 걸로 배합을 해서 어, 상토와 마사토 성분이 일 대 구나 이 대 팔, 예, 이렇게 상토를 일 내지 이로 넣으시면은 베란다 다육이 안에서 키워도 그렇게 웃자라지 않고 그리고 살짝 물도 예쁘게 들어준답니다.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흙분갈이 제가 초보 때도 어, 아무래도 마사를 많이 섞고 할 때는 아, 저렇게 해서 다육이가 성장을 하고 예쁘게 클까, 예, 요렇게 저도 의문점이 많이 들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렇게 몇 년 동안 오래 키우다, 키우면서 보니까 아, 상토 성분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우리나라에는 또 여름이라는 아주 안 좋은 환경이 있잖아요. 예, 다른 계절에는 또 상토 성분을 많이 넣어도 이 괜찮지만 여름만 되면은 그게 어, 이 표시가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다육이는 최대한으로 상토는 일 내지 이로 예, 그렇게 배합을 하시면은 가을부터 물도 예쁘게 들어주고 그리고 또 여름에 탈이 덜 나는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여름만 잘 보내면은 우리 다육이들이 아주 예, 그렇게 떠나보내는 예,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름이 항상 문제인데 여름을 위해서라도 아니면은 가을부터 살짝 물을 들이기 위해서라도 예, 분갈이 흙배합을 상토는 일 내지 이만 넣고 나머지 파리나 굴을 마사토와 에스라이트 산야초 이런 걸 섞어서 그렇게 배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고, 두 번째는 화분 선택 크기와 이 화분 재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베란다 안에서는 바깥 걸이대나 하우스보다는 조금 환경을 더 좋게 해야 되는지라 이 화분의 크기를 조금 최대한으로 작게 해주고, 왜냐하면 화분을 크게 했을 때는 항상 그 다육이가 탈이 나는 다육이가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 안에서는 최대한으로 화분을 작게 선택하시고, 그리고 물마름이 좋은 예, 그런 어, 화분 재질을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화분 재질을 이 통풍이 잘 되고 물마름이 잘 드는 예, 그런 어, 이 화분 재질을 사용하시면은 이 다른 계절에는 또 이 괜찮지만은 이 여름에 확실히 어, 이 표시가 나는 것 같아요. 여름에 아무래도 이 통풍이 잘 되고 하니까 이 무르는 예, 그런 일도 조금 적을 것 같고 이 화분 재질이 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 안에서만 요렇게 키우실 때에는 이 화분 이 재질이나 화분 크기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서 다육이를 분갈이 해 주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화분 재질은 이 최대한으로 통풍이 잘 되고 예, 물마름이 좋은 그런 화분을 선택하시고, 화분 크기는 예, 그 화분이 최대한으로 예, 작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어, 이 맞춰주시면은 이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다육이도 건강하게 예, 가을부터 물을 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햇빛이 제일 중요하죠. 예, 가장 중요한 게 햇빛인데 베란다 다육이 남동향이나 남향일 경우에는 가을부터 햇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최소한 다섯 시간은 들어오는데 그렇게 들어오는 베란다라면은 이 우리 이웃님께서 충분히 물을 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 남동향이 아닌 서향이나 동향인 경우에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른 햇빛 대용으로 생장 등이나 예, 그런 거를 설치하셔서 해주시면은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햇빛은 최대한으로 많이 쬐어 주시고 이 그런 햇빛이 부족한 베란다에서는 생장등 예, 그런 거를 설치하셔서 이 햇빛 대용으로 예, 그렇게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예쁘게 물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네 번째는 통풍.
예, 조금 춥다고 문을 어, 닫아 놓으시면은 이 베란다 다육이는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또 아주 이 강한 추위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앞베란다, 뒷베란다 문을 활짝활짝 열어 놓으셔서 이 통풍에, 예, 햇빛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 통풍을 많이 해주시면은 다육이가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예, 그래서 앞베란다, 뒷베란다 이 맞바람이 불 수 있도록 예, 통풍을 예, 잘해 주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또 하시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일교차가 많이 나도록 해 주셔야 되죠. 예, 그래서 이 저녁에 해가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창문을 열어두시는 이웃, 닫아주시는 이웃님도 많으신데, 어, 최대한으로 밤, 요즘 계절에는 이 계속, 예, 다음 날까지 문을 열어두시면은 다육이가 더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예, 그래서 이 계속 일교차가 많이 나도록 창문을 계속 열어두기, 예, 그렇게 하시고, 밤에 창문을 닫을, 예, 그럴 때는 한 십일월 중순 지나서, 예, 그때쯤 닫아주는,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예, 제가 해마다 이 다육이 겨울나기에, 어, 많이 춥다 싶을 때 그때 밤에 문을 닫아 주었는데, 요즘 같은 기온에서는 계속, 예, 밤새도록 창문을 열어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열어 주어야만 일교차가 많이 나겠죠. 예, 밤에 새벽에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예, 그런 기온과, 그리고 아침에 햇빛이 나서, 예, 그 온도와 일교차가 많이 날수록 예쁘게, 어, 다육이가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교차가 많이 나도록 창문을 밤새도록 요즘 시기에는 계속 열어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여섯 번째는 분갈이를, 어, 자주 안 해주는 것도 다육이 예쁘게 물들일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 예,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해마다 분갈이 해주시는, 예, 그런 또 이웃님도 많이 계시는데, 예, 그렇게 하는 다육이는 조금 성장시키고 싶은 다육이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탈이 나서 그 다육이를 뿌리 확인도 하고 분갈이 해줘야 되는 경우 그렇지만은 이 예쁘게 물드는 걸 보고 싶다 하실 때에는 영양제도 주지 마시고 그리고 또 분갈이도 안 해주시면은 그 해 가을 겨울에는 예, 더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올가을에는 분갈이 최대한으로 안 해주고 그리고 또 영양제도 주지 않는, 예, 그런 지금 방법을 쓰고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은 최대한으로, 예, 물이 더 예쁘게 드는 걸 볼 수 있답니다. 예, 그래서 여섯 번째는 분갈이 자주 안 해주기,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일곱 번째는 이제 해가 지고 저녁이 되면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한 여덟 시, 아홉 시쯤에 어, 여기 베란다 다육이 여기 어, 공중에다가 스프레이를 해주시면은 이 일교차가 훨씬 더 많이 나겠죠. 예, 스프레이를 다육이에게 직접 뿌리지 마시고 조금 위쪽에, 예, 위쪽에 공중에서 스프레이를 요렇게 한 차례 뿌려주시면은 이 기온이 낮아지는 효과가 되기 때문에 일교차가 더, 예, 많이 나서, 예, 다육이가 일찍 조금 더 물을 물이 들 수 있는, 예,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어, 저도 한 번씩 해주는데, 어, 그렇게 하면은 뭐 그렇게 해서 효과가 크게 있었다는 또 다육맘도 계시고 또 똑같더라, 예, 그런 다육맘도 계시는데 아무래도 기온차를 많이 나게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주면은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여덟 시, 아홉 시쯤에 어, 공중 스프레이 좀 한번 해주시면은 온도가 일, 이 도 내려가기 때문에, 어, 물이 더 예쁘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주시고, 여덟 번째는 최대한, 예, 물을 아껴 주셔야 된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최대한 물을 아껴야 되는 다육이도 있고, 그리고 또 또 물을 아끼면 안 되는 그런 다육이들도 있죠. 예, 왜냐하면은 물을 너무 아껴서 아이를, 다육이를 괴롭혀서 이 그 다육이가 탈이 난다면은, 예, 무, 물 드는 거 보, 보려고 탈이 나도록 물을 너무 아끼면은 또 안 되겠죠. 예, 그런, 어, 타이밍을 잘 맞추어 주셔서, 예, 물 주기를 조금 많이 아낀다 싶을 정도로, 예, 그렇게 주시면 이 다육이가 훨씬 예쁘게 물이 들죠. 예, 물이 조금 들다가도 물을 주면은 이 색감이 옅어지죠. 예, 그런데 그 다육이가 지금 물을 안 주면은 이 뿌리 상태도 안 좋아지고 탈이 날 것 같다는 그런 다육이들은 무작정 말리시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최대한으로, 아, 이 다육이가 지금 물을 말려도 끄떡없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만 최대로 물을 아껴 주시면은 이 다육이 베란다에서만 키워도 짱짱하게, 그리고 살짝살짝 지금 물이 어, 늦게 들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들다 보면은 내년 봄까지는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 있답니다. 예, 그래서 내년 봄까지 그렇게 물이 드는, 예, 시기가 아직 많기, 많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일찍 물들이시려고 너무 물을 아끼시는 것보다 조금 다육이 상태를 봐가면서 물 줄 때는 또 물 주시고, 예, 그렇게 해야 예쁘게 물들 수 있는, 예, 물을 말려서 어, 물들이면은 조금 탁하죠. 예, 탁하고 안 예쁜데 물을 주어가면서 서서히 예쁘게 물들이다 보면은 다육이 색감이 아주 예쁘답니다. 예, 그렇게 물들이시면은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베란다 다육이 요렇게 보면서 물 줄 아이는 살짝 물 주고, 그리고 또 많이 말릴 아이는 그렇게 말리고, 예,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 다육이 아주 한 십이월, 일월쯤 되면은 최절정으로 예쁘게 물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어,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우리 다육맘들 어, 요렇게 어, 웃자라지 않게 조금이라도 예쁘게 물들일 수 있도록 제가 오늘 한번 여덟 가지로 한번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